안녕하세요. 케이티 칠칠팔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것은 터닝메카드의 캉시입니다. 캉시. 캉시. 관속에서 콩콩콩. 자, 변신하는 걸 보겠습니다. 이건 캉시 카드의 Confusion Time. Confusion Time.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 변신 안 돼요. 붙어도 변신이 안 돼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변신이 되냐면, 특히 조금 이상해서 그런데 떨쳐야 돼요. 이 블랙미러는 캉시가 못생겼어요. 자, 다시 원래대로. 제가 다음번에 다른 걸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. 변신하는 거 일단은 관 속에 이걸 눕혀요. 그 다음에 작은 거를, 아까 변호사는 찍었잖아.
변호사.
자, 위에 거를 덮고, 이거 혼자 찍으니까 좀 어렵네요. 이거를 덮고 이렇게, 그리고 큰 거를 탁 이렇게 끝입니다.
동생.
이제 끝, 끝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